네, 저희 파트 이십일 뜻 정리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봅니다. The tech stuff 나와 있어요. 자, 여기 일단 tech 하면은 technology의 준말이죠. 그래서 뭐 기술, 테크놀로지 관련된 것들. The 뭐뭐 stuff 하면은요, 뭐뭐 관련된 것들 또는 뭐뭐 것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stuff 관련해서 예문 하나만 보면은, 자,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Don't sweat the small stuff. Don't 하면은 뭐뭐 하지 말라는 뜻이죠. 뭐 하지 말래요? Sweat 하지 말래요. Sweat 하면은요, 뭔가 걱정하다. 이거 땀 할 때 그 맞는데요. 이게 동사를 쓰면서 뭐뭐 걱정하다. 음, 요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래요. 뭐를요? The small stuff. The small stuff 하면은요, 작은 것들. 그래서 뭐 사소한 것들. 음. 그래서 너무 사소한 것들, 별거 아닌 것들에 목숨 걸지 말라, 너무 신경 쓰지 말라, 이런 뜻으로 don't sweat the small stuff 이렇게 쓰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stuff 하면은요, 뭐 관련된 것들, 뭐뭐 것들 이렇게 쓰일 수 있다는 거 그냥 이거 참고로만 알아둘게요. stuff라는 표현은요, 굉장히 캐주얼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거 잘못 쓰이면은 굉장히 뭐랄까? 정말 속된 말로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요, stuff라는 단어는 그 글 쓸 때, 이메일이나 무슨 레포트 쓸 때 쓰지 않을게요. 그리고 지금은 약간 이 표현이 생소하시면 관찰하는 기간을 갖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뭐 새로운 표현을 배우면은요, 바로바로 써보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관찰해보는 기간을 갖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게 이런 문맥에서는 이렇게 쓰일 수 있는데 다른 문맥에서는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 하면서 뭔가 조금 지켜보는 그런 기간을 갖는 게 특히나 중요한 표현들이 몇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중 하나는 요겁니다. 그래서 아, 뭐뭐 하는 것들, 뭐뭐 것 이렇게 쓰일 수도 있구나 참고로만 알아두고 아직은 어, 직접 이렇게 써보지 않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the tech stuff 하면은요, 그 tech 관련된 것들인데 여기서는 문맥상 보면은 그 컴퓨터 관련된 것들 이렇게 하는 게 뜻 전달이 제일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컴퓨터 관련된 그런 것들은 그리고 나서 뭐라고 연결되죠? Might take a bit to figure out 나와 있어요. 자, might take a bit. 자, a bit 하면은요, 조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take a bit 하면은요, 조금 들다. 약간 요런 뜻인데요. 여기 뒤에요, 요런 뜻이, 요런 게 좀 깔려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ake a bit of time 하면은요, 조금 시간이 걸리다. Take a bit of effort 하면은 조금 노력이 필요하다. 약간 요런 뜻인데요. 여기서 구체적으로 시간이 필요한지 노력이 필요한지 아마 둘 다겠죠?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은 뭔가 시간 및 노력이 조금은 들 것이다. 조금은 필요할 것이다. 약간 요런 뜻으로 take a bit 썼, 쓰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might take a bit, 조금 들 텐데요. 왜 드는지, 뭐 하는데 드는지는 여기 문장 안 끝나면서 to로 연결되면서 나옵니다. To figure out. 자, figure out 하면은요, 여기 understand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figure out이요, understand의 뜻으로 되게 자주 쓰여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take a bit to understand. 그래서 뭔가 이해하는데 조금 걸릴 것이다. 뭐가?
뭐 시간 아니면 문맥상으로 봤을 때 시간 아니면 노력, 어, 이 조금 걸릴 것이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figure out이 understand의 뜻으로도 쓰이고 또 하나 굉장히 자주 쓰이는 게 뭔가 solve, 해결하다의 뜻. 그래서 그래서 미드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요, 뭔가 되게 고민하고 있는 친구한테 Don't worry too much. 너무 걱정하지 마. You'll figure it out. You'll figure it out 하면서 어, 너가 이 문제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understand 한 다음에 solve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너가 이거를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 이거 잘 해결될 테니까 너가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니까 don't worry too much. 너무 걱정하지 마. 이런 식으로 figure out 되게 자주 쓰여요. 그래서 understand 또는 뭔가 해결하다, solve의 뜻으로 자주 쓰인다는 거 이번 기회에 알아둘게요. 미드 같은 데 보면은 되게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요 문장 보면은 the tech stuff, 컴퓨터 관련된 것들은 might take a bit to figure out. 이해하기까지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I had to 나와 있어요. Had to 하면은요, have to, 뭐뭐 해야 한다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뭐뭐 했어야 했어요. 뭘 했어야 됐어요? Call. Call 하면은 전화하다. 누구에게 전화를 한 거예요? 여기 뒤에 나오는 사람한테. 그래서 누구한테 전화한 거예요? My nine-year-old grandson. 내 아홉 살짜리 손주한테 전화를 했었어야 했어요. 라는 뜻이죠. 자, 근데 왜 전화를 했었어야 했는지 문장 아직 안 끝나면서 뒤에 연결돼서 나옵니다. 자, 여기서의 just는요. 일단 요거 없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just 없이 I had to call my nine-year-old grandson to find out. To find out 하면은요, 뭔가 찾아내다 혹은 알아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뭘 알아본 거예요? 뒤에 나오는 거를. 이 뒤에 나온 거는 뭐래요? What a U S B connector was. 유에스비 커넥터가 뭔지 알아보기 위해서 내 아홉 살 손주한테 전화를 했어야 했습니다. 자, just가 없으면은요, 약간 이렇게 조금 덤덤한, 어떻게 보면 그냥 밍밍한 요런 뜻. 그냥 이거 알아보려고 전화했었어야 했습니다. 요런 뜻인데 여기에 just가 추가되면서, 음, just까지 추가되면서 어떤 느낌이냐면은 고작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약간 요런 느낌이 추가돼요. 그래서 약간 유에스비 커넥터가 뭔지도 몰라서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손주한테 전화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 된다는 거. 그래서 just가 들어가면서 살짝 고작 이게 뭔지조차도 몰라서 했었어야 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 된다는 거 자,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에 But I'll get there 나와 있어요. But 하면은 그렇지만 I'll get there. 자, 여기 get there 무슨 뜻일까요? 갑자기 뜬금없이 하지만 나는 거기에 도달할 겁니다. 약간 요렇게 하면은요, 뜻 전달 잘 안 되죠. 여기 get there 어떤 느낌이냐면요, 하지만 저는 잘할 자신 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이게 어떻게 그런 뜻이 되냐면은 어 Get에요. 실제로 그 arrive란 뜻이 있어요. 어딘가에 도착하다, 도달하다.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문장 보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Let me know, 알려줘, 나 알려줘. When you get there, 거기 도착하면. 그래서 너가 거기 도착하면 나 알려줘. 그래서 여기서의 get there는요, 진짜 literally 그 사전적 의미로 도착하면, 거기에 도착하면 나 알려줘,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에서 뜻이 조금 확장되면서 뭔가 비유적으로 비유적으로 어딘가에 도달하다라는 뜻으로 achieve your aim. Your aim 하면은요, 그 목표, goal 이런 뜻이죠. 그래서 achieve your goal, 목표를 달성하다. There가 어딘지 간에 내가 뭔가 가고자 한 곳에 도달하다. Achieve your goal, 목표를 달성하다. 아니면은 complete a task, a task. 내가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내가 하고자 한 일 있잖아요. 그거를 complete, 완성하다. 이런 뜻으로 뭔가 성공하다 이런 뜻으로 get there 이 숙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I'll get there 하면은 I'll achieve my goal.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겁니다. 이런 뜻. 근데 여기서의 목표는 뭐죠? Figuring out the tech stuff. 그래서 컴퓨터 관련된 거 요거 배우는 거. 그 목표를 나는 달성할 겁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선전포고는 아니고 나는 달성할 겁니다. 약간 이렇게 말하는 거여서 비록 지금은 유에스비 커넥터가 뭔지도 모르지만 I'll get there. 내가 목표한 것에 도달할 겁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그래서 get there 관련해서 굉장히 자주 쓰이는 예문 하나만 볼게요. It's not perfect 나와 있어요. 뭔지 이게 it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완벽하진 않지만 뒤에 뭐래요? But we are getting there. 그래서 여기에 get there 이 현재 진행형으로 we're getting there 쓰이면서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래서 즉 making progress, 점차 나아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완벽하지 않지만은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서 we're getting there 이런 표현 진짜 자주 씁니다. 그리고 여기 나온 것처럼 I'll get there 이런 표현도요. 이런 애들이랑 진짜 자주 쓰여요. Eventually 아니면은 in the end. 이거 둘 다요, 똑같은 뜻이에요. 뭔가 종국적으로 궁극적으로 끝에 가서는 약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I'll get there eventually. 내가 포기하지 않고 뭔가 계속 가다 보면은 궁극적으로는 결국에는 끝에 가서는 I'll get there. 내가 목표한 거를 약간 이룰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I'll get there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I'll, I'll get there eventually 아니면 I'll get there in the end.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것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get there가 eventually 하고 in the end 하고 자주 쓰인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죠? Eager to learn 나와 있어요. 여기 앞에요. I am 생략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 am eager to learn인데 누가 말하는지 너무 명백한 시츄에이션이기 때문에 I am 생략되고 그냥 eager to learn 나와 있습니다. 자, eager 하면은요, 뭔가 파워 열정이에요. 진짜 very very interested. 정말 정말 열심히 뭘 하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여기 뭘 한대요? To learn.
배우는 거를. 그래서 배우는 거를 정말 열심히 잘 할 자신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eager to learn 쓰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처음부터 쭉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The tech stuff, 컴퓨터 관련된 것들은 might take a bit to figure out. 이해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I had to call my nine-year-old grandson. 우리 아홉 살짜리 손주한테 제가 전화를 했어야 했어요. 왜죠? 뒤에 나오죠? Just to find out what a U S B connector was. 유에스비 커넥터가 뭔지도 몰라서 우리 아홉 살짜리 손주한테 내가 전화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I'll get there. 잘할 자신 있습니다. Eager to learn. 열심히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파트 이십일 여기까지 봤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그 댓글창에 알려주세요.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